네, 오늘은 아, 메디케어 플랜에 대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지난번에는 메디케어 플랜 선택 시 유의하셔야 할 사항 및 supplemental plan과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 절감 방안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아, 관련 방송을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MBC AMERICA 엠제이보험이라고 찾으시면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치과 치료 혜택에 대하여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를 드시면서 잇몸이 약해지고 여러 가지 치과 치료를 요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아, 치과 치료 혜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메디케어 어드밴테이지 플랜에 들어있는 에이치엠오 플랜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미리 치과 주치의나 병원을 정하신 후에 정해진 치과에서만 치료를 받으시게 됩니다. 아, 유에이치씨, 휴마나, 블루실드 오브 캘리포니아, 앤템 블루크로스와 같이 보험사의 자체 플랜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자체 플랜이 없는 경우에는 델타 덴탈이나 리버티 덴탈과 같이 계약된 치과 보험사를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엠오 플랜의 경우에는 각 치료에 대한 코드가 정해지고 환자가 부담해야 할 copay 금액이 얼마인지 미리 정해져 있습니다. 메이저 치료의 경우에는 미리 보험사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하며 정해진 닥터나 병원 외에서 치료를 받는 경우에는 혜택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에 들어있는 피피오 플랜입니다. 이 경우에는 허용한 금액에 대하여 해당 보험사의 피피오 네트워크의 닥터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보험사의 경우에는 아예 금액을 정해주고 치과 의사들과 별도로 계약하여 사용하도록 합니다. 아, 세 번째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선택 시 추가로 치과보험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대부분 피피오 플랜이며 사십오 달러에서 칠십 달러 정도를 주고 구입하시게 되며 해당 보험사의 네트워크를 이용하시게 됩니다. 보험사마다 치과 혜택에 중점을 둔 플랜들이 많이 나와 있으므로 내년에 본인에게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우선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아, 잇몸치료, 신경치료, 크라운, 보철, 임플란트, 혜택 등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플랜으로 결정하시는 것이 유리한지 검토하시고, 아, 특히 플랜에 따라 다른 메이저 치료는 가능하지만 임플란트는 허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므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